됐어요?
네.
시작. 음. 또 자신있게 슝슝 나와야 돼요. 잘했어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시작. 음. 잘했어요. 시작. 음, 번개처럼 잘하면 끝날 수도 있어요. 또, 음, 그런 거 나오면은 하나 더 해야 돼요. 또, <laughs> 여기, 시작. 자신감 있게 착착 써야 돼요. 음, 또, 안 돼. 그렇지. 또, 음, 또, 그 다음에, 자, 하나만 더 해볼게요.
왜요?
시작. 또, 또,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잘했어요.